오늘도 정말 좋은 투자 정보 가지고 왔거든요. 오늘은 초역세권 일 층 상가가 무려 삼억의 분양가로 나온다는 소문이 들려서요, 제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너무 좋은 조건의 투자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공부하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같이 투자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서 직접 투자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검단 신도시, 그 중에서 가장 중심지역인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백일역에 위치하고 있는 넥스티엘 애비뉴라는 상가입니다. 먼저 배경부터 살펴볼 건데요. 검단 신도시에는 총 다섯 개 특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테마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상업적으로, 그러니까 부동산적으로 접근했을 때 핵심 요충지가 두 군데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넥스트 컴플렉스, 그 다음 하나가 이제 커넬 컴플렉스 사업입니다. 커넬 컴플렉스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계획만 나와 있기 때문에, 아직 부지 조성 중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청사진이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반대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이 넥스트 컴플렉스라는 건데, 여기는 일단 주변 상가 아파트가 거의 입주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이 핵심적인 상가 건물과 오피스텔만 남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넥스트 컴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인천 일 호선 백일역 상가와 오피스텔을 연결하는 초대형 복합 쇼핑몰이고, 이 사업을 줄여서 부동산 업계에서는 네컴 이런 말을 쓰는데, 이 네컴이 중심이 되는 건물 명칭이 바로 넥스티엘입니다. 이 넥스티엘이 총 삼 개 블록으로 나누어져 있고, 이 년 뒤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차례대로 총 네 개의 건물이 준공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이 넥스티엘 애비뉴라는 상가예요. 넥스티엘 스트리트가 첫 번째 지어지는 넥스티엘 건물이라면, 넥스티엘 애비뉴는 이렇게 두 번째 지어지는 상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 보면 이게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게 이 부분 백일역이에요. 백일역 L자 구조로 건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기를 통틀어서 넥스트 컴플렉스, 그 넥스트 컴플렉스를 이루고 있는 넥스티엘 일 차, 넥스티엘 이 차, 넥스티엘 삼 차 이렇게 위치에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넥스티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단 신도시 남쪽에서도 접근할 예정이고요. 이쪽에서도 접근할 예정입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대장 아파트를 이루고 있는 게 호우금푸인데, 이 호우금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와서 문화생활을 즐기게 될 겁니다. 총 다 합쳐서 사만 세대가 공급되는 거기 때문에 이 사만 세대를 품는 넥스티엘 복합상가 같은 경우에는 흥행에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히려 이 주변에 있는 상가한테는 조금 미안할 정도. 대신에 이제 뭐 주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위락, 유흥 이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음식을 먹거나 이제 저녁에 이제 술을 마신다거나 직장인들이 식사를 해결하는 데 많이 이용이 될 것 같고, 이 넥스티엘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깔끔하게 이제 상가가 구성될 예정이고, 특히 이제 지하에 영화관이 들어갈 예정이고 서점까지 크게 만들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문화복합 상업 공간으로 이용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조감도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백일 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일 차, 여기가 이 차, 삼 차인데 삼 차에서도 여기 세 번째 건물이 올라오고 네 번째 건물이 올라온 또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부러 이제 인천도시공사랑 롯데건설이 협업을 해서 이 건축물 자체를 L자로 뽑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이 넥스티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롯데건설이 제대로 준비해서 시그니처를 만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서울의 시그니엘 또한 이제 롯데 건물이잖아요. 인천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롯데 랜드마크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파트 세대수가 주말을 활용해서 문화생활을 즐길 때 이제는 김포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넥스티엘로 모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칠만 오천에서 팔만 세대 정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요를 이쪽으로 다 빨아들인다면은 김포공항 쪽에서 백일 역 쪽으로 옮겨올 가능성도 크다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나 여기 법조타운 지방검찰청이랑 인천지방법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변호인들 지역들도 여기 맞춰졌고요. 이분들이 뭐 먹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쪽에서 먹을 거고, 주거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아파트 단지, 그다음에 일자리 자체도 훌륭하게 좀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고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아파트들이 마련되어 있고, 그에 반해서 이제 그 인원들을 흡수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에서는 최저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검단 신도시 상가가 얼마나 메리트 있는지는 직접 보셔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와보시면은 장사가 될까 싶을 정도로 조악하게 만들어 놓은 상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복도가 너무 좁다거나 아니면 천정 구조가 이상하다거나 그런 식이란 말이죠. 사 층, 팔 층 정도 되는 프라자 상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들어가서 그 조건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총 네 개의 상가가 들어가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여기 씨원입니다. 씨원 넥스티엘 애비뉴라고 하는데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만들어지는 거고요. 오피스텔은 총 사백오십 실, 이 백칠십오 실 중에 삼억대 상가가 일 층에 나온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업자들끼리는 거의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아마 분양 당일날 일 번으로 빠져나가지 않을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거라고 생각해요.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에서 영화를 보거나 문화생활을 즐기는 분들이 추가로 쇼핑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 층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정확하게 삼억대 상가가 어디에 나올지는 지금 조금 미지수라고 해요. 아마도 예상되는 것은 이쪽 라인 아니면은 이쪽 라인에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제 지인들이 구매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저는 여기 삼억대 분양 받으시면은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뺏기기 싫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미 투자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투자할 게 없습니다. 결실을 맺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부동산 투자들이 좀 있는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깝지만 제가 지금 할 수 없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금 사정이 부족하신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런 상가들 돈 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드머니 충분히 모으고 다음 기회가 왔을 때 이런 상가 구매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삼억대 상가라고 말씀드렸지만 공부한 사람들은 알아요. 저거 실제로 삼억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정말 최악의 경우 대출 사십 퍼센트, 그리고 좋은 경우에는 칠십 칠십오 퍼센트까지 또 나온단 말이죠. 그럼 보수적으로 육십 퍼센트 잡는다고 치면은 삼억에 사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만 있으면 상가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이따 뒤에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제가 잔금을 치르지 않더라도 계약금이나 중도금만 내고 이제 최대한 버티고 있다가 전매 기간이 돼서 전매로 팔아버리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물건에 대해서 요약을 하자면 검단신도시 넥스티엘 씨 원 구역의 넥스티엘 애비뉴 일 층 상가에 있는 삼억대 분양 예정인 상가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직 정확한 분양가 위치가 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보는 제가 접하는 즉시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 너무 솔깃한데? 나 알아보고 만약에 괜찮으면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럼 어디다 연락을 해야 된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저를 통해서 분양받으시면 제일 좋겠지만 굳이 그렇지 않더라도 뭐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한테 많이 퍼뜨리시고 하면은 이 상가 투자 같은 경우에는 고맙다는 소리 많이 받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가를 왜 분양받아야 되는지 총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검단신도시 최대 상권, 최고 위치, 심지어 일 층 상가라는 거죠. 음, 여러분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넥스티엘이 지금 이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동네 일 층 상가 보시면 상가가 지금 구억 또 구억, 일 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억, 팔억 이런 식으로 상가 자체가 칠억대에서 십억대까지 굉장히 비싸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삼억대 상가라면은 저기 상가들보다 조금 더 작은 규모로 나오긴 할 거예요. 오 평대, 육 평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데, 그렇지만 이제 그 작은 규모의 상가가 들어가도 워낙에 유동인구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이제 두 번째로는 공사기간이 무려 삼 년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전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만 체결하고 잔금을 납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분양을 받을 권리만 가지고 있는 그 권리를 판매하는 거를 보통 전매라고 보시면 좋은데, 일반적으로 계약금은 십 퍼센트, 조금 빡빡한 곳은 이십 퍼센트까지 잡히는데 넥스티엘 애비뉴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낮춘다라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현실화가 된다면 여러분의 삼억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만 있으면은 청약 신청을 넣어볼 수 있다는 거죠. 중도금 기간은 조금 빨리 다가올 것 같은데 중도금이 몇 퍼센트 잡힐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반적으로 상가 중도금 또한 이제 십 퍼센트로 잡히기 때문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합치면 십오 퍼센트, 이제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 잡힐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최대한 육천만 원 정도 볼 수 있겠죠. 저는 최소 프리미엄은 일억 이상을 받을 수 있다고 보고요. 긍정적으로 보자면은 뭐 삼억, 사억도 가능할 거라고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육천만 원 투자해서 프리미엄 이억을 챙기게 되면은 여러분 일억 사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남길 수 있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공유드렸던 원베일리 영상 같은 경우에 이십억의 시세 차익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이거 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는 일반인들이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드릴 이 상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거의 없다. 이것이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월 달에 확정이 될 것 같죠. 또 그때 만약에 자금이 생긴다면은 제가 일 순위로 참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만약에 이 부분에 참여하고 싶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일 층 상가가 삼억대라면 양말만 떼와서 판매해도 여러분 충분히 수익 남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수익률 한번 계산해 볼 건데요. 이번 상가를 삼억에 샀다고 치면은 보증금 삼천에 백 정도만 받아도 수, 수익률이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지금 삼 년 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별한 이변이 없다면은 미국 기준금리도 떨어질 거고요. 그에 따라서 한국 금리도 떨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이 상가를 삼억대에 분양을 받는다면 이게 한 달에 백만 원 수익만 나도 이 상가 이자 유지가 됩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양말을 판다고 한번 계산해 보죠. 여러분 제가 양말 얘기를 왜 꺼내냐면은 성수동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장사가 잘 되는 양말 가게가 있어요. 여자 양말인데 다섯 켤레 만 원에 팔거든요. 양말을 어떻게 떼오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게 최소 마진율이 오십 퍼센트는 넘을 거거든요. 한 켤레 팔면은 최소 오천 원은 남더라고요. 저녁 시간에, 물론 주말이긴 했지만 제 여자친구가 양말을 사는 그 십 분 정도 되는 쇼핑 시간 동안에도 거의 열 세트 가까이 팔렸어요. 한 십 분에 십만 원 정도는 벌었다는 거죠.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와, 이분이 하루 평균 백 세트는 팔겠다. 그러니까 하루 매출이 양말만 팔아서도 백만 원 정도 난다고 해요. 지금 이 넥스티엘 애비뉴 일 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키우는 주부님들이 많이 이동을 할 건데 양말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제 내구재이기 때문에 이건 끊임없이 바꿀 거란 말이죠. 무조건 판매가 될 거고요. 실제로 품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매장에 진열만 해두면 되기 때문에 뭐 무인 아이스크림 샵보다는 조금 더 힘들겠지만 아주 좋은 아이템 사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진짜 된다면 저는 양말 가게 차릴 거예요. 제가 대구 출신이라 대구에서 양말 공장을 운영하고 계신 형님을 좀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 제가 분양 갖게 되면은 그 형님한테 연락을 해서 좋은 가격에 양말 받아와서 아주 질 좋은 양말을 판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돈을 만들어 나간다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최소 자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만약에 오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다고 치면은 최소 일억 오천은 가지고 있어야 될 거고 육십 퍼센트라고 해도 일억 이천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대출 받으시면 되니까 다시 계산기로 넘어가서 만약에 삼억짜리인데 여러분 대출을 육십 퍼센트 받았다고 쳐보죠. 보증금도 이천만 원으로 화끈하게 낮춰보죠. 여러분 실제 여기에서 최대로 받는다면은 이천에 이백까지도 받으실 수 있어요. 삼억에 구매해서 보증금 이천에 월세 이백 맞추면 수익률이 팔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연수익 천육백만 원 얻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임대 안 주고 여러분이 직접 양말 가게 차리시면 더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실지는 자유지만 어쨌든 여러분 일억 이천만 가지고 있으면은 이 물건 끝까지 보유하실 수 있고요. 이천에 이백 임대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백만 원 안 주고 양말 팔아서 하루에 양말 백 세트씩 파시면은 총 수익이 백만 원. 거기서 원가율 오십만 원 감안하면은 하루에 남는 거는 오십만 원. 삼십 일 계산하면은 천오백만 원의 수익이 생깁니다. 만약에 아르바이트를 한 명 쓴다 그러면은 아르바이트 비용이 우리가 뭐 좀 넉넉하게 잡죠. 한 삼백, 삼백오십 나간다고 해보죠. 그래도 천만 원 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에서 메가커피를 차려야 될까요? 양말 가게를 차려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상상력을 키워나가시는 거죠. 제가 이런 정보를 어디서 하냐면은 제가 넥스티엘 분양 사무실을 찾아가서 직접 이제 그 분위기들을 보고 얻은 정보인데요. 실제로 가보니까 아, 동료 공인중개사분들도 굉장히 많고 분양을 뭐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도 거기 잔뜩 계시더라고요. 그분들도 전부 다 삼억짜리 상가 얘기밖에 안 해요. 실제로 보시면. 이게 여러분이 일억 몇천 가지고 있는 걸로 아파트 오피스텔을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번에는 진짜 좋은 상가가 있으니까 상가로 수익을 한번 내보자. 이 둘 중에 차이인데, 아파트로 시세 차익을 남길 것이냐 아니면 상가로 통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할 것이냐, 뭐가 더 좋은 투자인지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상가 투자하지 마라, 상가 투자 권하면은 뭐 진짜 나쁜 놈이다, 그 삼 대가 망하라는 것이다. 여러분 부자들은 전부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은 결국에는 가질 수 있는 한계가 명확하게 있어요. 주거용 부동산에서 수익을 남겨서 이렇게 상가 투자도 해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반대로 상가 투자가 제대로 잡을 수 있으면 주거를 해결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제가 아파트가 아닌 상가 위주로 이렇게 일을 시작했고 또 이게 상가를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그런 아파트보다 상가 투자가 훨씬 장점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상가에서 장사를 하셨을 때 그 창업이 만들어내는 우리가 산업적 부가가치가 훨씬 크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가가 살아야 제조도 사는 거고, 제조도 살아야 결국 나라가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파트 가격이 아무리 올라간다 한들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버블만 만들어질 뿐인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약 드리자면 삼억대 일 층 상가가 지하철역 일 층 상가에 있다라는 거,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두 번째, 이제 삼 년간의 공사기간에 전매 조건도 유리하게 설정될 예정이니까 이 정보 여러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물건 상세 정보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상세 정보를 한 번 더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분양 정보를 얻고 싶다면은 여러분 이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제 채널 방향이 명확하게 설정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정보는 꾸준히 제가 올릴 예정입니다. 결국엔 좋은 정보란 수고를 줄여드리거나 아니면 정말 돈이 되겠다 싶은 정보들이겠죠. 제가 이제 경험한 걸로는 유료 정보를 무료로 푸는 것만 진정한 서비스는 없더라고요. 유튜브 채널도 다양하게 다 보세요. 결국은 유료 정보는 전화를 달라거나 이제 유료 강의를 드리라거나 그런 얘기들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유료 강의 들어봐야 다 똑같아요. 뭐 되게 엄청난 인사이트가 있을 것 같지만 그분들이 없는 인사이트도 결국에는 책 보고 뉴스 보고 이 영상들 보고 얻어낸 결과일 뿐입니다. 큰 차이가 있다면 그 사람들은 이런 공부를 통해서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서 자신만의 의견을 도출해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 영상에 대해서 정보를 취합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한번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그 약간의 시간만 있으면 유료 부동산 강의 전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 유료급 강의를 여러분들이 계속 전달해 줄 거니까 여러분은 딱 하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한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